안녕하세요. 주식 3대장 TV 원탑입니다. 자, 오늘 또 두 번째 종목 분석 가보겠습니다. 현대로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남겨놓으셨는데요. 현대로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제가 옛날에 주식 하나도 모를 때 굉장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좋아했던 종목 현대로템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현재 주가가 별로 안 좋죠. 자, 하락할 때는 항상 고점을 낮춘다. 자, 일봉 차트인데 그냥 딱 뜨는 거를 봐도 아, 얘는 하락 중이구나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자, 이 종목을 제가 싫어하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아니, 우리 동네 트램도 깔아준다는데 왜 트램을 안 깔지? 주가가 왜 안 가는지 저도 궁금한 종목인데, 뭐 요즘에 뭐 핫한 종목이 방산주인데 이 종목은 안 갑니다. 희한하죠. 자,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2조 682억 코스피. 자, 시가총액도 크고 코스피 135위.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 소진율 3.86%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PER은 66배, 굉장히 높습니다. 생각보다 뭐 싸다고 18,950원 밖에 안 한다고 이 종목이 뭐 싸거나 이런 종목은 아닙니다. 절대로. 배당도 안 주네. 이런, 아, 너무하네요 진짜. 동일업종 PER이 40배입니다. 동일업종 PER 대비해서도 자, 굉장히 높죠. 50% 이상 높습니다. 주가가 싼 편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뭐 주요 재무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정보 2019년까지 굉장히 안 좋았네요. 와, 너무 안 좋은데. 2019년까지 너무 안 좋았고 영업이익률도 뭐 3%도 안 나오네요. 뭐 팔아봤자 돈도 별로 못 번다. 방산주가 뭐 그렇겠지만 돈을 많이 못 버네요. 매출액은 한 2,700억, 아 2조 7천억 전후. 그런데 영업이익은 800억 밖에 안 됩니다. 아, 참 안타깝네. 부채 비율 굉장히 높고 211%, 유보율 73%, 돈도 없고. 아니, 어쩌다가 뭐 이렇게 되는 건지. 잠깐만요. 이 누가 가지고 있지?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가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관리가 안 되지?
모르겠습니다. 정부에 굉장히 싸게 해주는 것 같은 이런 느낌. 기업 기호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사는 현대자동차 그룹에 속한 회사로서 철도사업, 괜찮은데, 방산사업 요즘에 핫한데, 플랜트사업, 플랜트도 외국인이 눈독 들이고 있는 그런 쪽인데, 국내를 넘어 세계 37개국의 다양한 차종의 철도 차량 및 핵심 전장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신호, 통신 등 철도 시스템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방산 부문은 2020년 장애물 개척 전차의 양산을 진행했습니다. 따끈따끈하네요. 2년 전이네요. 플랜트 부문은 제철소, 수주 경험을 바탕으로 턴키 공사, 턴키 통째로 받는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턴키 공사 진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뭐 테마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절대로 나쁘지 않고요. 현대자동차 외에 3인 34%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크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국인들 조금씩 들어오고 있네요. 현재 3.85% 보유 중인데, 자, 나가고 있네. 작년 6월에 보시면 5.31%. 역시 외국인이 나가면 주가는 빠집니다. 진리입니다. 진리. 자, 1개월로 봤을 때는 외국인이 꽤 많이 들어왔죠. 외국인이 쫙 나갔다가, 잠깐만요. 지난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낮을 때는 3.2%까지도 외국인이 나갔는데 다시 3.8%까지 외국인이 하락할 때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에서도 뭐 수급 나쁘지 않습니다. 매도 수량보다는 매수 수량이 많다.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모아가는데 차트는 빠지고 있다. 그러면 개인들이 관심을 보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겠죠. 기사도 굉장히 좋습니다. 2022년 1월부터 보시면 현대로템 잔반 분뇨 악취를 수소로 바꾼다. 지난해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2.2% 하락했다. 역시 돈 버는 영업이익이 문제네요. 현대로템 지난해 영업이익 하락했고, 신한금투 현대로템 4분기 안정적 실적, 해외 방산수주 기대, 방산수주 기대. 좋은 기사네요. 좋은 기사네요. 자, 보시면은 목표 주가가 24,000원, 24,000원 괜찮은데, 4분기 안정적 실적, 해외 방산 수주 기대, 이익 개선세가 뚜렷하다. SK증권, 현대로템, 녹십자, 제이콘텐트리, 효성 TNC, 현대로템 등 실적 개선주 관심. 현대로템 육군 군수사령부 1421 병영 결연. 현대로템 사우디 국제 방산 전시회 참가. LIG넥스원. LIG넥스원은 완전히 날아다니는데. 현대로템 사우디 방산시장 공략 나서. 중앙DNM 현대로템과 73억 규모 GTX-A 통합 방송시스템 공급계약. 네, 기사는 뭐 나쁜 게 없습니다. 사우디 방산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사우디 방산시장 내용 보시면 중동형 K2 전차와 다목적 무인 차량, 장애물 개척 전차, 차륜형 장갑차 등 4종을 전시했다. 아, 전차 괜찮은데 중동형 K2 전차는 사막 환경에 최적화된 맞춤형 전차라는 강점을 지닌다. 네, 방산주로 나쁘지 않습니다. 현대로템. 자, 웬만큼 봤으니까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가 진짜 무시 못하는 게, 뭐 좋아도 차트가 안 좋으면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이후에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 이후에 상승, 하락, 저점이 여기고 상승, 하락, 지금 여기서 머물고 있죠. 자, 상승할 때는 항상 저점만 보시면 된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자, 그렇게 봤을 때는 현재는 상승하는 추세인데 눌림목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눌림목 구간인데 17,600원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 자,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상승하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봉으로 봐서도 똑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상승. 자, 상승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횡보를 한다. 자, 횡보라기보다는 삼각수렴으로 보이네요. 상승한 후에 삼각수렴한다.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길진 않았는데. 자, 그 다음에 벗어나서 상승. 자, 상승 후에 삼각수렴. 삼각수렴. 그 다음에 상승. 상승 후에 자, 삼각수렴.
하락. 자, 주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 하락 추세다. 주봉으로 봤을 때 큰 그림 다음, 큰 그림 말고, 큰 그림은 월봉이고 중기로 봤을 때는 하락 추세다. 하락 추세는 고점만 보면 된다. 고점을 이렇게 낮추면서 하락을 하고 있다. 네, 잘 이해하시겠죠? 중기로 봤을 때는 하락 추세입니다. 장기로 봤을 때는 눌림목. 여기만 지켜주면 얘는 상승하는 종목이다. 반등을 하든 뭐 여기 60일선이죠. 60주선이죠. 60주선까지 반등을 하든지 아니면 뚫고 올라가는 종목이다. 자, 일봉으로 완전 단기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완전 단기죠. 자, 단기로 봤을 때는 여기 깨면 끝장이다. 자, 여기 깨면 절대 안 되겠다. 여기 금액이 여기는 좀 근데 과한 것 같은데. 자, 너무 심한데. 단기로 봤을 때는 저점을 이렇게 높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뚫고 올라가야 되겠죠. 아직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다. 자, 중요한 지지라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중요한 지지라인은 이게 또 마음대로 안 되네요. 자, 월봉부터 보고 중요한 지지라인은 자, 다 비슷하네요. 자, 18,000원 보겠습니다. 18,000원. 18,000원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합니다. 근데 정말 세력이 털려고 이렇게 18,000원 밑으로 내렸다. 그러면 18,000원 깨지면 바로 털었다가 18,000원 위로 올라온다 하면 매수를 해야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안 털다가는 진짜 세력들이 이까지 내리면 끝나는 겁니다. 중요한 자리 18,000원. 장기로 봤을 때 눌림목, 단기로 봤을 때는 이제 조금씩 상승 전환하는 자리지만 지금 당장 추가 매수나 하면 안 된다. 자, 추가 매수를 할 때도 양봉이 떠야 됩니다. 양봉 뜨는데 양봉이 전일 음봉의 절반 이상은 올라가야 된다. 자, 양봉. 자, 이 양봉 뒤에 음봉이 나왔는데 왜 상승을 했냐? 자, 이 음봉이 여기요, 음봉이 전일 양봉의 중간을 깨지 않았다. 그러면 네, 올라가죠. 자, 현재는 어떤 상황에서건 위에서건 밑에서건 음봉은 무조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요. 밑에서건 위에서건 양봉은 좋다. 양봉은 좋다. 그냥 매수를 해도 양봉에 산다. 지금 여기서 양봉에 매수를 해도 피뢰침 쏘고 떨어지죠. 자, 양봉은 좋다. 항상 3일 전에도 양봉이 이렇게 전일 매물을 잡아먹었죠. 그 이후에 피뢰침 쏘면서 떨어졌다. 일단 먹을 건 항상 있다. 지금 추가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은 양봉 뜨는 거 보고 추가 매수를 한다. 이 종목은 해볼만 합니다. 여기 손절가 잡고 단기적으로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여 위에 깨고 올라가면, 깨고가 아니고 돌파하고 올라가면 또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눌림목이다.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추가 매수는 양봉이 전일 음봉의 절반 이상 올라오거나 그 위로 전일 음봉을 모두 잡아먹는 이런 양봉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대로템 종목 분석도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꼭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푹 주무십시오.